안녕하세요, 신정환입니다. 가 아니고 심과 함께입니다. 신정환 아니에요. 저는 지금 공항에 나와 있는데 지금 일본에 가게 됐거든요. 한국은 해가 쨍쨍해요 지금. 근데 일본에서는 하루 종일 비 온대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 제가 5일 동안 가는데 5일 내내 비가 온대요. 안 그치고. 말이 돼요? 말이 되냐고. 어디 막 놀러 다니고 막 놀이공원도 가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닐라 했는데 일단 예약을 했으니까 일단 가고, 그러면 일본에서 보겠습니다. 시무토 이쇼니 이키마쇼. 지금 짐을 찾고 나왔고 이제 지하철 타고 텐진으로 가면 돼요. 내가 지하철을 잘 탈 수 있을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안 타지? 이거 맞나? 근데 제가 일본을 한 6, 아니다. 한 8년 만에 다시 오거든요. 그때랑 뭐 별 다를 건 없긴 해요. 그때는 오사카 가봤는데 그래도 비가 와가지고 덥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한국이 28도인가 그러거든요. 한국이 훨씬 더워요. 여기는 22도 정도? 스고이네. 오! 비 안 와요 지금. 날씨도 시원한데? 한국 사람들이 텐진이나 하카타 역 쪽을 자주 가는데 저는 그 중에 텐진을 선택했습니다. 딱히 이유는 없고요. 이름이 더 간지나서요. 텐진. 뭐
こんばんは、チェックイン受けたまわります。Hello, may I have a reservation name?
얘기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Your reservation is total one night, two person, no smoking room. It is correct?
아, 예, はい.
はい。日本語で大丈夫ですか？
아, 예, 日本語 beginner です。
英語でいいですか？
できじゃないです。え英語、英語、英語じゃないです。
英語。
英語できじゃないです。
I will tell you hotel information. Our checkout time is 10 a.m.
아, 오케이.
Okay, we don't have late checkout service. For amenities, please pick up from the amenity corner in the lobby. I will now transfer your reservation information to the screen. Please review the detail and proceed with the steps.
오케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오케이.
Thank you.
912. Yeah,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외국어 울렁증. 아, 외국 사람만 만나면 긴장을 해가지고 긴장이 돼. 그냥 말이 안 통하니까. 아무튼 잘 이렇게 카드 받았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58,000원짜리거든요? 텐진에서 가장 낮은 가격 순으로 찾아본 거긴 한데 나쁘지 않다. 저는 일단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또 뭐 먹을지 정해야 되는데 view는 すごい합니다. 오, 야 이거 어떻게? 뭐 먹지? 뭐 먹지? 뭐 먹지? 뭐 먹지? 미치야 다이묘라는 곳을 가고 있는데 거기는 24시간을 하고 가성비 맛집이래요. 가성비 맛집은 아무튼 가성비 집이래요. 가성비 식당. 여긴 것 같은데? 그냥 혼밥석도 있어요, 이렇게. 소고기 구운 마늘 덮밥인데 냄새 죽여요 지금. 그리고 여기는 미소고. 와, 미친듯이 먹었어. 음식 나온 지 한 5분도 안 돼서 다 먹었어요. 후루루루루루루 그냥 밥을 마셔버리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뭐 할 거냐, 일본 오면 뭐 해야 돼요? 일단 뭘 먹어야 돼? 편의점 가서 편의점을 털어야지. 로손 아시죠? 로손. 라고 좀
브로그레ですか？
뭐라고요? 혹시 이거 해줄 수 있어요?
注意です。
아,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ASMR입니다. 근데 이거 컵라면 먹어야 되는데 여기 냉장고에 물이 없어요. 자, 아사히 슈퍼드라이. 둘 다 슈퍼드라이죠? 근데 뭐가 다른지 몰라요. 이건 한국에서도 많이 보일 수 있지 않나, 이것도? 이야, 이야, 오코노미야키의 면인가?
오코노미야끼예요. 이게 오코노미야끼의 야키소바예요. 볶음면. 근데 맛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맛은 오코노미야끼 드셔본 분들 알 거예요. 그 맛이에요, 그냥. 한국에서 먹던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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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그리고 아까 제가 소고기 덮밥 먹었잖아요. 소고기 마늘 덮밥. 근데 원래 이거 거품이 계속 이렇게 나오나요? 간빠이! 아. 아까 그거 먹고 배고파서 또 샀어, 편의점 가서. 여기에 베루잔 후리츠? 이거는 아마 교자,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 돌려왔거든요. 이거는 어묵입니다. 어묵 국물이랑 안에 무가 있어요. 무가 맛있대요, 여러분. 무가 있어요. 하나에 거의 1,000원씩. 비비큐랑 맛이 비슷해요. 내가 먹은 비비큐 왕교자는 찐만두. 이거는 살짝 군찐만두? 우와, 에, 와, 근데 진짜, 진짜 맛있다 이거. 자, 무 좀 얼마나 이분하게 익었는지, 그리고 간이 얼마나 잘 배어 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아니 무가 그냥 물렁 물렁무. 그냥 소리도 안 나고 녹아 입에서. 와, 오이시데스. 와, 진짜 맛있다. 베루기노 포테토 후라이. 우리나라 포스틱 과자예요. 포스틱. 포스틱에서 좀 딱딱한 느낌. 이게 더 딱딱해요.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집이 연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추성훈 형님이 코이치라고 돼지고기 스테이크를 드신 가게가 있는데 거기가 진짜 인기가 많아졌대요. 웨이팅도 한 오픈 전에 가도 한 2시간 정도 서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제가 그 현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려면 버스를 타고 한 10 몇 분 가야 되거든요. 아니, 버스가 안 와요 지금. 지금 진짜 30분은 기다린 것 같은데 딴 거 먹어야겠다. 아니, 저기 도로가 막혀있어. 그러면은 지금 아직 다 문을 안 열었으니까 어제 규동 먹었던 그 집에서 그냥 먹을게요. 일본 꼬마 아이들. 가와이네. 네, 저는 이제 후쿠오카 텐진에서 떠날 겁니다. 구마모토라는 곳으로 갈 거고요. 그러면 후쿠오카 텐진 편은 여기까지 하고 구마모토에서 뵙겠습니다. 심과 이쇼니 이키마쇼.